가족에게 이것을 끝까지 숨겨라. 인생의 어느 한 시점이 되면 마음 한편에는 고민이 자라난다. 내가 가진 재산을 가족에게 어디까지 말해야 할까? 숨기면 불안하다. 다 말하면 또 불편하다. 부모로서 자식들에게 알려주는 것이 도리라 생각되지만 막상 꺼내놓으면 그 순간부터 갈등이 싹트기도 한다. 서로를 위한다는 뜻에서 꺼낸 말이 오히려 갈등을 불러오고 기대했던 것보다 더 큰 섭섭함을 남기기도 한다. 가장 가까운 사이라 해도 재산 이야기는 예민하다. 오랜 정이 쌓인 형제 자매라도 부모와 자식 간이라도 돈의 문제 앞에서는 한순간 마음이 흔들린다. 어떤 집에서는 상속 문제로 다툼이 일어나고 평생의 우애가 단숨에 무너져 버린다. 또 어떤 집에서는 부모가 남긴 한마디가 씨앗이 되어 형제들 사이에 깊은 앙금이 자라기도 한다. 돈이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다. 돈이라는 화두 자체가 사람의 마음을 시험대에 올려놓기 때문이다. 함께 웃던 얼굴도 계산 앞에서는 굳어지고 신뢰라 여겼던 정마저 순간 흔들린다. 우리는 종종 솔직함을 미덕이라 여긴다. 그래서 가족 사이에는 사람들은 모든 것을 드러내는 것이 옳다고 믿는다. 그러나 돈 앞에서의 솔직함은 때때로 칼날이 된다. 한쪽은 투명함을 원하지만 다른 한쪽은 그 투명함 때문에 상처를 입는다. 숨기자니 불안하고 다 말하자니 불편하다. 그래서 돈 이야기를 다 해도 될까라는 물음은 쉽게 대답할 수 없는 질문으로 남는다. 똑같은 돈도 어떤 마음으로 대하느냐에 따라 다르게 작용한다.
돈을 도구로 보는 이에게는 그것이 삶을 돕는 수단이 되지만, 돈을 기준으로 삼는 이에게는 그것이 관계를 흔드는 저울이 된다. 같은 장부, 같은 금액을 두고도 누군가는 안심하고 누군가는 불안을 키운다. 가족 갈등은 바로 그 차이에서 비롯된다. 이렇듯 재산 이야기는 단순한 생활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가족의 마음을 드러내는 거울이다. 평소에는 잘 보이지 않던 욕심과 불안, 기대와 서운함이 그 거울 속에 비친다. 그렇기에 돈 이야기를 어떻게 다루느냐는 집안의 평화를 가르는 중요한 갈림길이 된다. 정약용의 가르침은 오늘의 우리에게 길잡이가 된다. 그는 재물과 상, 그리고 후세에 남겨야 할 가르침에 대해 오래 성찰했다. 그리고 결국 남겨야 할 것은 금액이 아니라 태도이며 숫자가 아니라 마음임을 일깨워 주었다. 이제 우리는 그 가르침 속에서 가족의 재산 이야기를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다. 저녁 햇살이 천천히 기울어 갈 때 마음도 그 빛처럼 차분히 내려앉는다. 하루를 돌아보면 손에 꼭 쥔 것들이 얼마나 쉽게 흩어졌는지 알게 된다. 돈도 그렇다. 모을 때는 오래 갈 것 같지만 쓰고 나면 흔적은 금세 옅어진다. 정약용은 유배지의 고독 속에서 아들에게 이렇게 적었다. 재물을 자손에게 전해 주어도 결국은 탕진된다. 가난한 벗이나 몰락한 친척에게 나누어 준다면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바람은 불고 가지는 흔들리지만 뿌리는 땅 속에서 더 깊어진다.
재물의 표면은 요동쳐도 나눔의 뿌리는 땅 속에서 자란다. 결국 세월이 흐르면 손에 남는 것은 금액이 아니다. 떠오르는 것은 표정이고 기억이고 함께 나눈 마음이다. 그러니 서두르지 말라. 남과 비교하며 내 마음을 재지 말라. 적어도 오늘 한 번은 더 아끼고 한 번은 더 나누라. 그것이면 충분하다. 노을이 지고 밤이 오듯 돈도 머물다 떠난다. 그러나 나눔은 사라지지 않는다. 이름 없이 흐른 물이 강을 키우듯 작은 베품이 집안을 키운다. 이것이 정약용이 전하려 한 뜻이고 오늘 우리가 다시 새겨야 할 이치다. 우리는 알게 된다. 필요 이상의 설명은 오해를 낳고 과한 기대는 실망을 부른다. 그래서 때로는 침묵이 지혜가 되고 절제가 평화를 지킨다. 가족에게 지켜야 할 것은 장부의 숫자가 아니라 식탁에 둘러앉은 얼굴들의 온기다. 크게 드러내기보다 조금 덜어 나누고 과시하기보다 조용히 흘려보내라. 그 조용함이 오래간다. 나는 너희에게 오직 두 가지를 물려주겠다. 한 글자는 근이고 한 글자는 검이다. 정약용이 아들에게 남긴 말은 화려한 재산 목록이 아니었다. 단순한 두 글자였다. 근과 검, 부지런함과 검소함. 그는 그것을 집안을 붙드는 기둥이라 여겼다. 현실에서는 어떠한가? 어떤 상황에서 갈등이 싹 트는가? 어떤 집에서는 부모가 살아있을 때부터 한 자식에게만 재산을 몰아주었다. 다른 자식들은 속으로 불만을 삼켰지만 부모가 세상을 떠난 뒤에는 더는 참지 못하고 터져나왔다. 결국 상속은 재산이 아니라 서로를 겨눈 칼날이 되었고 형제들은 평생 등을 돌리고 말았다.
그러니 한쪽에만 기울지 말라. 불공평한 분배는 평생의 불화를 낳는다. 자식에게 재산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은 시샘을 부르고 시샘은 원망으로 바뀐다. 근검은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것이 아니다. 필요를 채우되 욕심 앞에서는 멈추는 태도다. 한 번 더 참고, 한 번 덜 쓰고, 그 남은 몫을 나누는 습관이다. 작은 습관이 쌓여 집안을 지킨다. 부모가 살아낸 생활의 모습이 그대로 자식의 삶에 새겨진다. 아이들에게 남길 최고의 가르침은 거액의 유산이 아니다. 성실히 하루를 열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며 이웃을 위해 내 몫을 조금 덜어내는 마음. 그것이 진짜 유산이다. 언젠가 자식이 자기 가정을 꾸릴 때 그 풍경이 다시 이어진다. 매화는 추위를 견딘 뒤에야 향기를 낸다. 그는 그런 인내의 향기이고 절제의 빛이다. 두 글자가 함께할 때 삶은 단단해진다. 일이 많아도 마음은 흩어지지 않고 주머니가 가벼워도 얼굴은 가난해지지 않는다. 그러니 돈을 쓰면서도 감사하라. 여유가 생겨도 교만하지 말라. 형편이 좁아도 비굴하지 말라. 이 세 가지가 근검의 기둥이고 세대를 이어 가정을 붙드는 힘이다. 끝내 남는 것은 금이나 땅이 아니다. 검소한 마음이 엮어낸 하루의 결이다. 그 결이 집안의 품격이 되고 후세가 따르는 발자취가 된다. 근과 검, 이 단순한 두 글자가 세월을 건너 가정을 지킨다. 정약용이 두 글자를 유산이라 부른 까닭이 여기에 있다. 그 단순한 근과 검이 세월을 건너 집안을 지킨다. 당신은 오늘 그 선을 한 줄 더 긋기만 하면 된다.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그리고 내일도 다시 같은 자리에서. 오늘 복잡한 계산을 잠시 내려두라. 한 가지 일을 성실히, 한 번의 지출을 단정히. 작은 줄임이 쌓여 큰 평안을 만든다. 자식들에게는 돈의 액수를 말하지 말라. 돈을 대하는 몸가짐을 보여주라. 필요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선택. 만족 앞에서 더 바라지 않는 표정. 감사 앞에서 머무는 침묵. 이 세 가지가 집안의 기둥이 된다. 저녁이 깊어지면 하루가 흩어지고 아침이 오면 또다시 새로운 날이 시작된다. 삶도 이와 다르지 않다. 오늘의 소유는 내일의 손에서 흘러가고 어제의 근심은 오늘의 빛 속에서 옅어진다. 남는 것은 숫자가 아니라 기억이고 재산이 아니라 마음이다. 가족과 나누어야 할 것은 돈의 액수가 아니다. 오히려 액수에 매달릴수록 마음은 불안해지고 관계는 흔들린다. 함께 밥상을 마주 앉아 나눈 웃음, 고단한 하루 끝에 건네는 위로 한마디, 아픈 날 찾아와 잡아주는 손길. 이런 것들이야말로 세월이 흘러도 사라지지 않는 유산이다. 돈은 사라져도 기억은 남고 기억은 다시 마음을 키운다. 노년에 이르면 비교의 유혹이 더 커진다. 누군가는 더 많은 연금을 받는다 하고 다른 이는 더 건강하다 한다. 그러나 그런 비교는 마음을 가볍게 하지 않는다. 오히려 불만을 키우고 고요를 빼앗는다. 진정으로 나를 지켜주는 것은 외부의 조건이 아니다. 내 안에 길러온 습관과 태도다. 아침에 일어나 하루를 정돈하는 마음. 불필요한 욕심을 내려놓는 선택. 감사할 대상을 찾아내는 눈. 그것이야말로 남은 생을 지켜주는 울타리다.
세월이 흐르면 누구나 알게 된다. 삶은 다르면서도 결국 비슷하다는 것을. 집의 크기가 달라도 가진 돈이 달라도 마지막에는 모두 같은 길 위에 선다. 곁에 남아 손을 잡아주는 사람. 오래 마음속에 머무는 몇 줄의 기억. 그것이 끝내 남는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남의 기준에 나를 맞추지 말라. 내가 걸어온 발자국을 돌아보고 오늘 하루 어떤 마음으로 살았는지 살펴보라. 거기에 인생의 진짜 답이 있다. 끝내 남는 것은 계좌의 숫자가 아니다. 손주가 불쑥 안겨주는 웃음, 식탁 위에 놓인 따뜻한 밥 한 그릇, 창밖으로 스며드는 햇살 한 줄기다. 그것이면 충분하다. 그것이야말로 삶의 본질이고 후세에 전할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이다. 언제나 같은 자리에 앉아 묵묵히 바늘을 움직이던 뒷모습을 그리고 깨달았다. 아버지가 물려준 것은 돈이 아니었다. 한 가지 일에 마음을 다하는 태도였다. 정약용은 또 다른 편지에서 이렇게 적었다. 부자가 되려고 애쓰지 말고 가난해지지 않으려고 노력하라. 큰 성공을 꿈꾸기보다 작은 실패를 피하는 것이 지혜다. 이 말은 오늘날에도 깊은 울림을 준다. 무리한 투자로 집안을 기울이는 이들이 있고 큰 돈을 벌겠다는 욕심으로 평생 모은 것을 잃는 이들이 있다. 반면 꾸준히 저축하고 안전한 길을 택한 이들은 비록 크게 늘지는 않아도 기본은 지키며 살아간다. 거북이와 토끼의 이야기처럼 느리지만 꾸준한 것이 빠르지만 불안한 것보다 낫다. 이것이 집안을 지키는 기본 원칙이다.
밤이 깊어가면 하루를 정리한다. 주머니를 열어보고 오늘 번 만큼과 쓴 만큼을 돌아본다. 그리고 더 중요한 질문이 남는다. 오늘 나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가족에게 어떤 모습을 보였는가? 내 마음은 평안했는가? 돈은 수단일 뿐이다. 이제 우리에게는 시간이 있다. 바쁜 현역에서 물러나 여유를 찾을 수 있는 시간. 그 시간을 어떻게 쓸 것인가가 남은 삶의 질을 결정한다. 어떤 이는 더 많은 돈을 모으려 한다. 주식을 공부하고 부동산을 알아보고 새로운 투자처를 찾는다. 나쁘지 않은 일이다. 어떤 이는 검소하게 산다. 큰 지출을 피하고 작은 것에서 만족을 찾는다. 이것도 좋은 삶의 방식이다. 그러나 지나치게 아끼기만 해도 때로는 아쉬움이 남는다. 중요한 것은 균형이다. 미래를 위해 준비하되 현재를 즐기는 것을 잊지 않는 것. 자식들을 위해 남겨두되 자신의 행복도 소중히 여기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돈이 목적이 아니라 수단임을 분명히 기억하는 것이다. 행복한 하루를 위한 도구이지 그 자체가 행복은 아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또 하루가 시작된다. 그 하루를 어떻게 채울 것인가? 무엇을 보고 누구를 만나고 어떤 마음으로 살 것인가? 젊었을 때는 해야 할 일이 정해져 있었다. 직장에 가야 했고, 아이들을 돌봐야 했고, 집안일을 해야 했다. 선택의 여지가 많지 않았다. 하지만 이제는 다르다. 어떻게 시간을 쓸지 스스로 정할 수 있다. 그 자유로움이 막막하기도 하지만 또한 큰 기회이기도 하다.
친구와 차 한잔 나누는 시간, 책을 읽으며 보내는 오후, 손자와 함께 공원을 거니는 저녁. 이런 것들이 돈으로 살 수 없는 진짜 풍요다. 늙어서도 배우기를 멈추지 않고 죽을 때까지 베풀기를 멈추지 않는다면 그것이야말로 완전한 삶이다. 배움은 꼭 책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곳을 가보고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것. 그 모든 것이 배움이 될 수 있다. 베품도 꼭 큰 것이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이웃에게 건네는 인사, 버스에서 양보하는 자리, 어려운 사람을 위한 작은 후원, 일상 속의 작은 베풀미, 세상을 조금씩 따뜻하게 만든다. 돈을 어떻게 쓸 것인가는 결국 어떻게 살 것인가의 문제다. 남에게 보이기 위해 쓸 것인가? 진정 필요해서 쓸 것인가? 혼자만을 위해 쓸 것인가? 함께 나누며 쓸 것인가? 작은 선택이 하루를 만들고 하루가 모여 인생을 이룬다. 저녁 무렵 창밖을 보면 하루가 저물어 간다. 내일 아침이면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된다. 우리는 또다시 선택해야 한다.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것인가? 무엇에 감사할 것인가? 누구와 함께 시간을 보낼 것인가? 어떤 일에 마음을 쓸 것인가? 그 모든 선택 속에서 돈의 역할을 제자리에 두라. 너무 크게 여기지도 너무 작게 여기지도 말라. 적당한 자리에서 적당한 역할을 하도록. 그것이 정약용이 후세에 남기고 싶었던 진짜 가르침이다. 돈을 다루는 지혜, 삶을 사는 태도, 사람과 관계하는 방법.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루를 돌아보라. 무엇이 기뻤고 무엇이 아쉬웠는지, 내일은 어떻게 다르게 살 수 있을지, 그리고 감사하라. 오늘 하루도 무사히 지나갔음에, 내일도 또 새로운 기회가 있음에, 아직 할 수 있는 일들이 남아있음에, 그 감사야말로 우리가 후세에 남길 수 있는 가장 큰 힘이다.